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북한의 서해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이 이 차 북미 정상회담 결렬 이후 복원된 것으로 보인다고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가 밝혔습니다. 씨에스아이에스는 보고서에서 이달 육 일 확보한 상업용 위성 사진을 보면 북한은 서해 발사장에서 발사대와 수직 엔진 시험대 주요 부품들의 복구를 계속하면서 이를 정상 가동 상태로 되돌렸다고 분석했습니다. 북한 전문 매체 삼팔뉴스도 같은 장소를 촬영한 위성 사진을 근거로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이 예전 상태로 돌아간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에 돌아간 이후에도 복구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셈이어서 북한이 의도를 가지고 공사를 진행시키고 있는 거 아니냐는 관측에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북한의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 복구 움직임과 관련해 거듭 실망스럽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체코 총리와 회담 도중 북한 핵활동에 대해 김정은 위원장에게 실망했느냐는 기자 질문에 실망스럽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일 년 안에 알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일 년의 의미와 관련해 미 국무부 고위 당국자는 북한의 의도를 좀 더 봐야 한다며 트럼프 대통령 첫 임기 내에 비핵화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노이 정상회담 이후 북한 문제 전면에 등장한 강경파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은 동창리 상황에 대해 상업위성 말고도 다른 종류의 정보들을 갖고 있으며 신중하게 살펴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국무부 고위 당국자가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에 대한 제재 면제를 검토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당국자는 국무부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 차 북미 정상회담 결렬 이후의 협상 방향과 북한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 관련 동향에 대한 문답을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에 대한 제재 면제를 검토하느냐는 질문을 받고 안 한다고 답했습니다. 앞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결렬된 후 하루 뒤에 있었던 삼일절 백 주년 기념사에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의 재개 방안도 미국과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일부 부처 개각을 단행할 예정입니다. 국토부와 행안부, 문체부, 해수부, 과기정통부와 중기벤처부, 통일부 등 일곱 개 부처 장관이 교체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진영 의원이 각각 중소벤처부와 행안부 장관으로 발탁될 것으로 보입니다. 통일부 장관엔 김연철 통일연구원장이, 국토부 장관에는 최정호 전 이 차관이 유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울산의 한 노인 요양원에서 칠십 대 남성이 네 명을 흉기로 찌른 뒤 건물 밖으로 스스로 몸을 던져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새벽 영 시 십 분쯤 울주군의 한 노인 요양원에서 일흔일곱 살 오모 씨가 자신의 방과 옆방에서 잠자는 다른 칠십 대 남성 네 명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오 씨는 범행 직후 요양원 이 층 창문에서 건물 밖으로 스스로 몸을 던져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흉기에 찔린 네 명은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는데 이 가운데 한 명은 중상, 세 명은 경상으로 파악됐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경찰은 A씨가 우울증 약을 복용해왔으며 정확한 범행 경위는 피해자들과 요양원 관계자 등을 상대로 조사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신과의 성관계를 주장한 여성 두 명에게 입막음용 돈을 줘 선거법을 어겼다는 의혹과 관련해 그것은 선거운동 기부금이 아니었고 자신에 의한 선거자금법 위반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맑겠습니다. 다만 내륙 지방에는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낮 동안에는 연무나 박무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대전, 세종, 충북과 대구 등 일부 중부와 영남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그 밖의 지역은 보통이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삼 도를 비롯해 전국이 십 도에서 십칠 도로 어제보다 높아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이 많다가 차차 흐려져 제주도는 오후부터 전남은 밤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에스비에스.